가만히 앉아 있어. 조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 있어.
예, 나경원 의원님 자료 제출 요구하십시오.
정성호 장관으로부터 백해룡 경정을 동부지검의 수사팀에 합류시켜라 이렇게 지시받으셨습니까? 구두로 받으셨습니까? 서면으로 받으셨습니까?
10월 12일 날 오후에 구두로 받았고 날은 아마.
장관으로부터 직접 받으셨습니까? 아니, 자료 요구를 하려니까 지금 서면으로 했으면,
자, 아니요. 우리 직무대행은 답변하시는 게 아니고요. 자료 제출 요구는 저한테 하는 거니까 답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니, 그거는 알겠는데 일단은 자료가 있으면 내라고 하는 거니까.
자료 제출 요구는 저한테 하는 거니까 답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니, 그거는 알겠는데 일단은 자료가 있으면 내라고 하는 거니까.
박은정 의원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왜 끼어들어요?
가만히 앉아 있어. 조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 있어.